차 자체도 전 처음 지금 타보거든요.
네.
근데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. 매력 있어요. 뒤에 말씀드리기로 하고, 자, 오늘 차량 스펙은요.
네. 예, 오늘의 주인공은 2026년형 KG 모빌리티 액티언 하이브리드 1.5 S8 차량입니다.
네, 좋습니다. 네.
예, 2015년 10월 두 달 전에 최초 등록된 차량이고요.
두 달.
그리고 외장 컬러는 화이트고요. 내장 컬러는 카멜 베이지. 그리고 이렇게 투톤 인테리어입니다.
이 차가 출고 기본에서 4가지 옵션 추가를 했습니다. 신차 가격이 아마 한 4천만 원 상당 전후 일단 스마트 크루즈 됩니다.
그래요?
차선 이탈 당연히 되고요.
네.
후측방도 뭐 버튼 시동, 내비게이션 이런 것도 내비게이션 화면도 좀 크게 할 수 있고, 계기판까지도 내비가 나오죠.
그러네요.
요걸 바꾸면은 뭐 일반 계기판으로도 바꿔도 돼. 계기판에서도 내비가 작게 표시되는 게 아니라 크게 이렇게 표시가 돼요. 그리고 통풍, 열선 다 되고, 예, 핸들에 여기 있습니다.
아, 거기군.
오디오 여기 이 볼륨하고 컨트롤하는 여기 있고, 요쪽에 이제 그 스마트 크루즈에 관한 것들 이런 거 있고, 그리고 이제 하이브리드인데도 불구하고 회생제동 기능이 또 있더라고요. 회생제동 여기 강약 조절하는 거 LED 라이트로 들어가 있고, 저는 사실 이 차가 뭐 크게 관심이 있고 그렇진 않았거든요.
네.
사실 저희 카모스 중고차에 입고된 것도 처음이고, 얼마 저 나오 출시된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타본 것도 사실 처음이거든요.
그러니까요.
근데 의외로 괜찮아요. 아, 세상에는 정말 세상은 넓고 좋은 차는 많구나 라고 느끼는 게 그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.
<laughs>
별 관심 없던 차인데 막상 타보고 제가 본네트도 열어보고 하부도 들어가서 하부 상태나 뭐 또 구조다 이런 것도 보니까, 아, 이 가격대에 차가 괜찮구나 라는 걸 제가 느꼈어.
네. 오늘 방송 가격은 3,670만 원입니다.
네. 네.